안녕하세요. 포인트성형외과 박남석원장입니다. 오늘은 카페 질문에 대한 답을 드리겠습니다. 카페에 있는 사진이나 질문을 동영상으로 만들어서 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어, 쌍꺼풀을 풀 수 있나요? 궁금합니다. 이렇게 올리셨습니다. 자연유착을 한 지 삼 주가 되었고요. 재수술이었다고 하십니다. 그런데 눈 뜨는 힘이 다른가 봐요. 눈 뜨는 힘이 다르다는 건요, 사실 <clears throat> 어, 저희 수술을 안 한 저도 어, 눈을 떴을 때, 어, 양쪽에 눈 뜨는 힘이 다릅니다. 이게 완전히 같을 필요는 없습니다. 사실 눈동자의 노출 정도가 같아도 이 눈을 떴을 때 당기는 느낌은 다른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게 정상적인 거고요. 사람의 근육량이 우리가 물건을 들어 올려도 오른쪽은 쉽게 들리고 왼쪽은 오른손잡이의 경우에 잘 안 들리게 됩니다. 이 당기는 힘도 다르고요. 어, 우리가 평상시에는 이런 거를 굉장히 당연하게 받아들이다가 어, 쌍꺼풀 수술을 하거나 눈매교정 수술을 하면은 완벽하게 일치해야 되는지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다른 수술, 우리가 아파서 하는 다른 수술도 뭐 교통사고가 나서 수술을 했을 때 수술 전의 상태로 완전히 돌릴 수는 없죠. 비유가 이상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완벽한 수술이라는 게 있을 수 없다는 걸 꼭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환자분들이 가끔 수술 후에 양쪽에 당기는 느낌이 달라요. 모양은 같은데 그런 게 너무 불편해요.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데요. 그런 당기는 근육의 섬세한 부분까지 조절을 할 수 없다는 게 현재 수술의 한계입니다. 물론 이제 당기는 느낌이 다른데 눈의 크기가 다르다 그러면은 그건 다른 거죠. 그렇지만 눈의 크기라든지 여러 면에서 쌍꺼풀이 거의 정상으로 되어 있는데 어떤 느낌의 차이 그런 거는 사실 수술 전에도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어, 우리가 이제 수술을 하면 예민해져서 그런 부분을, 어, 굉장히 심각하게 받아들이실 수 있는데요. 약간은 좀 내려놓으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전에 눈매 교정을 했는데 어떻게 된 건지 잘 모르긴 하겠는데 짝눈의 느낌이 달라요. 이런 분들이 많으시죠. 근데 느낌을, 어, 중, 객관적으로 평가를 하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눈동자의 노출 정도라든지 쌍꺼풀의 크기 그런 것들을, 어, 객관적으로 판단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유착이 잘 되고 가벼운데 쌍꺼풀을 잡아놓은 느낌이에요. 그런 식으로 예전에 눈 상태로 돌아갈 수 있을까요? 쌍태도 붙이면서 쌍꺼풀 테이프를 말씀하시는 거죠. 흉터는 감안하고 있어요. 라고 이제 질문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쌍꺼풀 수술을 하고 나면 이게 눈꺼풀을 감았을 때 이런 모습이 있다면요. 절개를 했으면 이렇게 흉이 있겠죠. 자연유착을 했으면 구멍만 있을 것입니다. 자연유착을 했으면 예전의 상태로 돌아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왜냐하면 뭐 자연유착을 이렇게 구멍을 냈다 그래도 이 구멍은 사실 감았을 때 크게 보이지 않기 때문에 이 구멍 주변의 유착만 실과 조직 사이 유착만 풀어주면 상당히 예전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빨리 풀었을 때입니다. 시간이 많이 지나면 이 피부에도 길이 생깁니다. 우리가 바지를 계속 다리다 보면은 거기에 길이 생겨서 그냥 물빨래를 하고 다리지 않아도 거기에 주름이 지는 것처럼 이렇게 피부에 주름이 이미 생겨버리면은 사실 그 주름을 없앤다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쌍꺼풀 수술하고 풀려고 생각을 하신다면은 빨리 푸셔야 됩니다. 절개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절개의 경우에는 흉이 남아있기 때문에 사실 더 어렵습니다. 이 흉을 포함해서 라인을 낮추는 방식으로 제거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니면 흉을 아예 둔 채로 아예, 아래쪽으로 유착을 완전히 풀어서 라인이 안 생기게 하는 방법으로 절개는 쌍꺼풀을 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비절개로 물어보신 분처럼 비절개로 한 경우에는요, 우리 눈꺼풀 이렇게 감았을 때 있다면 이 아래쪽에 작은 부분 절개를 해서 여기 전부의 유착을 다 풀어줘야 됩니다. 안쪽에 쌍꺼풀을 만드는 그런 가능성이 있는 조직들을 싹 풀어주고, 어, 접힘이 없을 정도로 풀어준 다음에 이 부분을 봉합을 해서 쌍꺼풀이 안 생기게 합니다. 근데 환자분의 질문 중에 가장 문제는요, 전에는 이제 필요할 때 쌍꺼풀 테이프를 자기가 원하는 높이에 해서 라인을 맞추셨다고 하는데, 지금 문제가 이렇게 유착을 풀고 나면요, 어쨌든 안에 흉살이 생깁니다. 우리가 손을 댔기 때문에. 그리고 나면 이 쌍꺼풀 테이프만의 힘으로 여기가 접힐지는 사실 좀 봐야 됩니다. 그래서 백 퍼센트라는 건 없고요. 쌍꺼풀을 풀을 때, 어, 백 퍼센트 확률로 풀리진 않고요. 최대한 유착을 풀고 실을 다 제거를 하면서 푸는 방식으로, 어, 수술을 진행합니다. 그 후에 결과를 백 퍼센트 장담을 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이제 비절개나 혹은 자연유착법, 매몰법이죠. 그렇게 했을 경우는 확률적으로 더 높고 절개법일 경우 확률적으로 좀 낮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간혹 본인이 한 수술의 경우에, 어, 이 부분에 이제 실의 위치를 정확하게 알고 있으면 작은 구멍을 내서 이 실들을 제거해서, 어, 풀기도 합니다. 근데 이거는 굉장히 초기에, 수술을 하고 초기에는 가능한데 시간이 지나면 이 작은 구멍으로 유착을 풀 수 없기 때문에 잘 풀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부분 절개로 푸는 경우가 많습니다. 감사합니다. 포인트성형외과 박남석 원장이었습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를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